법치보다 더 중요한 건 정치다. 그러니까 법보다 주, 위에 있는 게 정치라는 거야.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생각을 잘못하고 있다는 거지. 민주정치라는 것은 국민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지 법에 어떻게 써 있다는 것은 나중 얘기라 이거야. 본인이 검사일 때는 법치주의가 맞는데 본인이 대통령일 때는 법보다 위에 있는 게 정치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. 그러면서 예를 드는 게 이재명 대표가 현재 이제 어 소위 얘기해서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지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확정, 대법원 확정 판결이 안 났, 안 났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죄 추정 원칙에 의하면 이 사람은 무죄, 무죄라 이거야. 그냥 무죄이니까 어쨌든 법치주의로 봐도 이 사람은 무죄니까 무죄 추정 원칙에 의해서 현재는 무죄인 사람처럼 대해야 되고, 첫 번째. 두 번째, 이 사람이 죄가 있다 하더라도 천육백만 정도가, 소위 얘기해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천육백만 정도가 아직도 이재명이가 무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 이거야. 응? 왜냐?